그 이차함수 다음에 얘들아 최대값이 오이고 너희가 얘들아 마이너스 삼부터 영 사이일 때 요런 이차함수 얘들아 최소값은 m이다 라고 좀 나와 있어. 최대값 최소값이 있는 이건데, 그러니까 너희가 이제 a 더하기 m 값을 구해야 되는데 일단은 그러니까 이런 게 어려운가? 이, 이런 문제가 또 이제 나올 때마다 우리가 좀, 좀 귀찮기도 하지. 일단은 위로 볼록이다 라고는 줬어. 그치? 위로 볼록이다 라고는 줬어 얘들아.
네.
됐니? 근데 지금 첫 번째 봐봐. 요 조건에 대해서는 어차피 x값의 범위를 줬어 안 줬어? x값 범위를 주지를 않았지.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위로 볼록인데 최대니까 어디에서 최대를 가져야 돼? 꼭지점에서 최대를 가져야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무조건 첫 번째 파란색은 꼭지점에서 최대를 가져야 되겠구나 라고 문제를 푸는 거야. 그럼 얘는 꼭지점을 구해줘야 되는데 또 찐따같이 분수 나오게 됐네 얘들아. 일단 뭘로 묶어? 마이너스 이로 묶어 얘들아. 마이너스 이로. 맞니? 근데 이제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x제곱에 얘들아 몇 나오니? 마이너스 에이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는 y는 마이너스 이의 x 마이너스 이분의 a의 제곱에다가 너희가 이제 이 마이너스 삼에다가 더하기 뭐가 나오니?
마이너스
그 이분의 a의 제곱이 더해지게 되는 거 맞아?
A 제곱.
그래서 요 녀석이 몇이 되는 거야? 오다 라고 준 거니까 a제곱이 십육인데 a가 이제 아직은 뭐 정확히 모르겠으나 양인지 음인지에 대한 조건은 아직 모르잖아 얘들아. 근데 아무튼 간에 a제곱이 이제 몇 되는 거라고? a제곱이 십육이니까 a는 사일 수도 있고 몇일 수도 있니? 마이너스 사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a가 만약에 사라면 얘들아 a가 사를 가정한다면 여기 대칭축은 x가 몇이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위로 볼록인데 a가 마이너스 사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a에다가 마이너스 사니까 대칭축은 몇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가 되는 이런 상황이 되겠지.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인지 두 개인지 둘 중에 둘 다 되는지를 뭐 계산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니? 일단은 최대값은 몇이니까 얘들아? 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 콤마 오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얘들아 이 콤마 오 이렇게 될 수도 있어. 두 개가 나와. 일단 여기까지는 첫 번째 문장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을 읽어보게 되면 마이너스 삼부터 몇까지 잘라달래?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 잘라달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았니? 그러면 마이너스 삼은 얘랑 몇 칸 차이가 나? 한 칸 차이 나고 영은 몇 칸 차이 나니? 두 칸 차이 나게 되는 거 맞아? 그 다음에 얘를 자르게 되면 여기에 마이너스 삼이 있고 여기 어딘가에 영이 있어줘야 되니까 이게 왼쪽 오른쪽에 잘라, 여기 따라서 잘리는 정도가 다른 거지. 이런 식으로 얘들아 잘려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까지 괜찮니? 그래서 너네가 요 함수의 최소값이 m이다 라고 나와 있어. 최소값이 m이다 라고 했을 때 a 더하기 이제 그 뭐시니 m 값을 구하여라. 그러면 지금 왼쪽 같은 경우에는 언제 최소가 되는 거야? 영 넣었을 때가 뭐가 되는 거야? 최소가 되는 거 맞아? 그럼 영 넣어주면 바로 최소값은 몇 나와? 마이너스 삼 나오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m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와. 그 다음에 오른쪽 같은 경우는 언제 최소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을 넣어줘야 되니까 여기다 마삼 넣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십팔에다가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삼인데 a가 지금 몇이니까 사인 상황이잖아. 그럼 너희가 마이너스 십팔에다가 너희가 이제 마이너스 이십사에다가 마이너스 삼까지 있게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이제 몇이 되니 얘들아? 마이너스 사십오가 되는 거 맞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최소값이 마이너스 사십오 이렇게 되는 거야. 최소값이 마이너스 사십오. 이 말 이해되겠어? 그래서 지금 어 뭐시니 얘들아, 문제에서 a 더하기 m이니까 뭐 왼쪽처럼 되면 a 더하기 m이 몇이 나와? 마이너스 칠이 나오고 오른쪽처럼 되면 어, 답이 뭐가 나와? 마이너스 사십일이 나오니까 뭐 둘 다 될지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될지를 정해야 되는데 뭐 딱히 조건은 없는 것 같은데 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얘들아 이거만. 음, 일단은 첫 번째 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거는 x값의 범위를 모든 실수를 준 거야. 그 꼭지점에서 이제 최대값을 가져야 된다라는 게 맞는 말이고, 그럼 a값은 확실히 두 개가 나오고, 그치? 둘 다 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a가
둘 다 정답이에요.
그냥 둘 다 써야 되겠다 얘들아 이거는. 그러니까 음, 좀, 좀 모두 구하시오라고 했으면 좋겠는데 이, 이 학교가 얘들아 아무튼 간에 이게 수능 형태에서 모두란 말을 표현을 꼭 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일단은 그 뭐시니 얘들아, 너희가 그래도 내 사랑하는 모교긴 한데 아무튼 간에 그냥 뭐 둘 다 써야 되다. 둘 다 뭐 A가 이걸 수도 있고 저걸 수도 있고 해서 두 가지를 써, 좀 써줘야 되는, 그치? 그래서 다른 조건 때문에 뭐 추려지는 게 없으니까 둘 다 답으로 갑니다 얘들아. 알겠지 이거는?